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제약바이오 총정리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라 가지고 현재 이제 미국 전기차 기업 테슬라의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국내 이차전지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굉장히 큰 요인을 끼치는 어, 지금 이제 주요한 기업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는데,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관련된 투자 포인트를 어디서 잡으셔야 되는지 핵심 기술이 이제 조만간 나타나게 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들 분석을 드리고 관련된 어, 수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나 현재 투자가 대규모로 진행이 되어야 되는 전기차, 배터리 업계 같은 경우는 기준금리 인하에 따른 핵심 수혜로서 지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공개 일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런 새로운 전기차에 적용이 되는 이런 새로운 기술들이 판매량을 급증을 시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 같은 경우는 궁극적으로 이 화물 운송, 화물 트럭 쪽에다가도 자율주행을 녹여낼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 아무래도 이 화물 시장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도 전동화가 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전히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는 초기 상태다. 대규모의 이제 수요가 발생을 하게 되면서 현재 이 캐즘의 덧만 벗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좋아질 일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테슬라의 배터리 생산량이 부족한 상황이겠고요. 국내 이차전지 업계에 대한 의존도가 강해질 전망입니다. 차세대 배터리 기대감입니다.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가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더해가지고 연내 십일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도 추가 인하를 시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금리가 높은 상황이다 보면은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은행에다가 돈을 빌려가지고 내지는 이제 뭐 채권 발행을 통해 가지고 자금을 조달을 하게 되고, 이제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뭐 대출이라고 하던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소비를 하기 때문에 금리가 높다라고 하면은 투자와 소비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 이제 기준금리 인하를 통해 가지고 내수 경기의 활성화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연준 쪽에서의 기준금리 이런 소극적인 조치를 넘어서 보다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겠습니다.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약달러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산업별 유불리를 따져야 되고요. 원자재 가격 같은 경우는 안정화가 되게 되면서 글로벌 경기 회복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캐즘의 젖에 갇힌 지금 이 배터리 업계가 핵심 수혜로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는 자동차 대출금리의 하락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현금 박치기로 이제 자동차를 살 수가 있겠지만 대부분은 몇 천만 원 이제 어, 대출을 끼워가지고 한 사 년, 오 년 정도 해가지고 이제 나눠서 갚죠. 근데 현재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오토론 금리가 십 퍼센트가 훌쩍 이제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 금리가 낮았었던 때를 생각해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동차 구매 비용이 두 배 이상이 올라버린 그런 어, 상황이겠죠. 실제로 이제 현금 박치기라면은 두 배까지는 체감이 안 되겠지만 대출 금리가 워낙 높아졌기 때문에 어, 기존에 이제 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대에서 굉장히 이제 금리가 많이 예, 올라간 그런 상황입니다. 어, 현재 이런 상황에 있어서 금리 하락이 기대가 되다 보니까 자동차 판매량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리튬이나 니켈 같은 원자재 비용이 줄어들게 되겠고 전기차 소비 회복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이번 주 이제 금리 인하 수혜가 나타나게 되면서 급등세, 그리고 이제 다시 미국, 어, 시가총액 십이 기업에 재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겠습니다. 현재 지금 가장 중요한 이벤트로서 이 테슬라의 로보택시 공개 일정이 다음 달 십 일로 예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이버 트럭 이런 이제 약속했었던 그런 뭐 양산 일정을, 어, 좀 지키지를 못하게 되면서 해당 부분에 따른 기대감이 사실 뭐 이 년 전, 삼 년 전 대비해 가지고 좀 떨어지고 있는 것은 뭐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현재 뭐 금융업계나 전기차 업계에서 이 로보택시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로보택시가 테슬라의 기업 가치를 확연하게 바꿔버릴 것이다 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테슬라는 제네럴 모터스 같은 완성차, 그러니까 마진이 낮은 이런 자동차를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어, 마진이 높은 영업이익률 사십, 오십 퍼센트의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어, 대규모의 이런 매출들을 기대할 수 있는 에이아이와 로봇공학에 달려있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테슬라 쪽에서는 로보택시 전용 모델 투도어 차량 개발이 완료가 되었고요. 어, 현재 이제 뭐 일 년 전까지만 한다라고 하더라도 테슬라가 이제 반등을 위해서, 매출 반등을 위해서는 어, 저가형 전기차 이천만 원짜리 전기차 개발이 우선되어야 된다라는 이제, 어, 좀 내용들이 나왔었지만, 지금 현재 저가형 전기차 개발보다 로보택시 프로젝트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운전자가 없이 로보택시로 활용이 될 수가 있는 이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선행이 되어야 되겠고요. 현재 지금 이 로보택시 같은 경우는 테슬라 자체적으로 이런 서비스를 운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 테슬라 차주가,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가 이 로보택시 프로젝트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런 자동차에 대한 자본 비용을 낮추고, 그리고 이제 테슬라에 대한 이런 자율주행의 판매량 같은 늘어나, 판매량은 늘어나는 그런 효과를 보여줄 수가 있겠는데, 테슬라 차주는 자신들의 차량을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시키게 되면서, 어, 테슬라의 이런, 어, 에이아이 시스템에 따라 가지고 자체적으로 운전자 없이 택시 기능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지금 현재 운행되고 있는 택시나 뭐 버스 이런 것들이 연료 비용 같은 경우도 뭐 물론 있겠지만, 어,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임금이 비싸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로보택시에서, 어, 운전을 하는 사람을 빼고, 그리고 이제 현재 휘발유나 경유 대비해 가지고 이, 어, 전기, 어, 충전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걸 이제 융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사용자들이 택시나 버스 대신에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이 로보택시 쪽을 선호하게 될 수가 있게 되겠고, 어, 가격이 더 줄어들 수가 있는 그런 효과들이 나타나 줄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럼 테슬라 차주는 마치 이제 테슬라에게 자동차를 잠시 빌려주고 이런, 어, 운임료에 대한 부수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현재 이 테슬라의 Full Self Driving 에프에스디인데 Full Self Driving의 옵션 비용 같은 경우는 한 이천만 원 정도가 되게 되겠죠. 이거를 기꺼이 이제 고객들이 감당을 하게 되고, 그에 따라 가지고 이제 전기차 판매량까지 급증을 하게 되는, 지금의 이런 자동차 구매 비용의 개념이 완전히 바뀔 것이다. 그래서 이 자율주행의 기술력이, 어, 지금부터의 완성차의 생존을 결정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쉽게 이제 뭐 제너럴 모터스나 폭스바겐의 뭐 중형차 가격이 한 뭐 한 삼천만 원 정도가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테슬라의 이제 전기차가 뭐 Full Self Driving 이천만 원에다가 전기차 가격 뭐 한, 어, 뭐 한 사천만 원 이 정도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보조금 한 천만 원 정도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미국 내에서 단순하게 구매 비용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테슬라는 자율주행까지 오천만 원, 어, 이제 일반적인 이제 자동차는 삼천만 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이 Full Self Driving이 로보택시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동안에 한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를 벌어주게 된다. 그러면은 직접적인 이런 전기차 구매 비용이 오천 원이 아니라 이게 이제 차감이 돼가지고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그럼 직접적인 구매 비용이 기존의 완성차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이런 서비스를 팔아먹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엄청난 부를 창출을 하게 되고, 이 테슬라의 자동차를 구매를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엄청 싸게 이제 전기차를 구매가 되고, 그러면서 자율주행 이런 이제 로보택시 기술력이 없는 완성차 기업들 같은 경우는 망하게 되는 이런 지금 현재 상황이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꿈꾸고 있는 미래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결국에 이제 이 자율주행 기술력에 따라 가지고 해당 부분의 생존. 그러니까 최근에 이런 이차전지 시장 성장 같은 경우는 전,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을 통해 가지고 엄청난 이제 보조금을 지급을 해주는 데 따라 가지고 이제 실적 기대감이었다라고 하면은 해당 부분이 잠시 주춤하고 현재 지금 이 수요의 공백기를 겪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현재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튀어나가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아, 가, 가장 중요한 모멘텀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이 이제 완전 자율주행 쪽에 있다. 그래서 이 기술력에 따라 가지고 완성차 기업들의 희비가 갈리고 나아가서는 어, 기업이 이제 망하느냐 살아남느냐 이 부분들까지 결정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차전지 기업들 같은 경우도 이 자율주행 쪽으로 협력이 들어가는 기업들에 대해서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중장기적으로. 현재 테슬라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대형 전기 트럭인 세미의 고객 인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이 세미 트럭의 가격 같은 경우는 이십팔만 달러 수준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억 오천 정도가 되게 됩니다. 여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한 사만 달러 정도 보조금을 수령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고객 같은 경우는 이억 후반대 이제 이 전기 트럭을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 현재 사실 이 동급 디젤 트럭, 그러니까 이게 사-, 승용차가 아니라 업무에 사용을 하게 되는 영업용 상용차이기 때문에 기존의 뭐 휘발유 차량이라고 하던가 경유 차량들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동차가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디젤 트럭과 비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유지 비용이 두 배 이상의 전기 차량이, 전기 트럭이 저렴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디젤 그, 어, 운료 우, 이 비용과 전기차의 충전 비용을 비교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삼 년 동안 세미트럭을 구매한 사람은 차량 가격을 초과하는 수억 원의 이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이, 어, 테슬라 일론 머스크 쪽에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될 것이 이제 기대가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다른 이제 뭐 볼보라고 하던가 뭐 여러 가지 이제 트럭들을 안 사고 테슬라의 이런 전기차, 어, 전기 트럭을 사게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전기 트럭 쪽에다가 배터리를 탑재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현재 미국의 운송 비용 같은 경우는 전체 물류 비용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를 하고 있겠고, 특히나 화물 운송 비용 같은 경우는 전체 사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게 됩니다. 해당이 화물 운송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 내에서만 천조 원의 시장입니다. 이커머스가 굉장히 대폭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면서 이 화물 운송 시장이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미국의 화물 트럭의 인건비는 굉장히 높은 수준인데, 어, 뭐 일억이 넘는 게 굉장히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자율주행을 도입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 이런 뭐 수천만 원의 비용들이 도입이 될 수가 있겠지만, 현재 이 인건비를 어, 지금 이제 감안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이제 이 디젤과 전기 충전의 비용들을 감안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자율주행 전기 트럭을 화물 운송 쪽에다가 도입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저렴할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향후 궁극적으로 이 화물 운송 부분, 나아가서 라스트 마일 택배까지 자동화를 하려고 하고 있는 계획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텍사스 같은 경우는 연내 자율주행 화물트럭 전용의 고속도로를 개통을 하게 됩니다. 이 텍사스 같은 경우는 미국 전역의 화물 운송량 이십 퍼센트가 거쳐지고 있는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그 테슬라 본사가 위치를 하고 있겠고요. 지금 미국 내에서도 주별로 이 자율주행을 선점을 하기 위한 경쟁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자신들의 주에다가 이 자율주행 실험을 해달라, 규제를 대폭 완화해주고 보조금도 주고, 텍사스처럼 이런 식으로 전용 고속도로 같은 경우도 개통을 해주고, 테슬라가 지금 이 텍사스 쪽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재 테슬라의 대형 전기 트럭 같은 경우는 대용량 배터리 수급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어, 자율주행, 어, 기대가 될 수가 있는 대형 트럭인 세미, 어, 이거를 이제 현재 조립 공장을 착공을 들어간 상황이다. 그래서, 어, 생산량을 대폭적으로 늘릴 수가 있겠고, 이 화물 트럭 생산량이 늘어나는 데 있어가지고 중요한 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 승용차 대비해서 화물 트럭 대형 트럭 쪽으로 한 열 배에 달하는 패터, 배터리가 탑재가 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지금 뭐 이 화물 쪽에서 전동화는 특히나 뭐 작은 이제 뭐 일 톤 트럭 같은 경우는 많이 전기차가 많이, 어, 나왔겠지만, 사실 이 수억 원에 달하게 되는 화물 트럭 같은 경우는 아직 전동화율이 일 퍼센트도 되지를 않죠. 미개척지다. 근데 여기에다가 탑재가 되는 배터리 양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이 전동화 쪽이 이제, 어, 화물 트럭 이쪽이 이제 이차 전지의 핵심 동력으로 부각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 말에 유럽의 자율주행 관련된 규제가 대폭적으로 완화가 되게 됩니다. 그에 따라 가지고 이제 테슬라 판매량 이런 것들이 이제 늘어날 수가 있겠죠. 테슬라가 이제 내년 일 분기부터 해가지고 유럽, 중국에서 제한 없이 full self driving 서비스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테슬라 판매량이 급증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상용화에 따라 가지고 전기차 판매량이 급증을 하게 될 것이고요. 전 세계에서 자율주행 가장 기술력 앞서 나가고 있는 테슬라 value chain에 포함이 되고 있는 기업들의 프리미엄이 굉장히 크게 붙을 것이다. 마치 이제 엔비디아 value chain에 붙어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주가의 프리미엄을 굉장히 크게 받게 되면서 최근 일 년 정도 동안의 세 자릿수 주가 상승률을 보여줬었던 것처럼 이 자율주행 쪽에 테슬라 쪽으로 붙어있는 value chain들 수혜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겠죠. 어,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이차전지 업계가 단순히 휘발유 디젤 차량을 전기차로 바꾸는 것을 넘어가지고 완전히 이제 바꾸고 해당 시장을 훨씬 더 확장시키는 개념에 있어가지고 이 자율주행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과의 협력 관계가 어, 중장기적으로 놓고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기업들의 실적을 확연히 바꿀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현재 지금 테슬라 자체 생산을 하는 배터리, 배터리가 당초 계획의 팔분의 일 수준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쪽으로 의존이 불가피한 상황이고요. LG에너지솔루션은 지난달부터 세계 최초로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을 하게 되면서 이 사육팔공 배터리는 다들 이제 아시다시피 테슬라가 설계를 한 어, 굉장히 이제 대형 원통형 배터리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테슬라의 이제 전기차 양산의 핵심 계획이 되게 된다. 지난달부터 해가지고 이제 전기차 십이만 대 분량의 사육팔공 오창 공장 가동이 들어가게 되면서 내년에 이제 오십만 대 분량의 더 큰 분량의 미국 애리조나 공장이 가동이 되게 됩니다. 글로벌 대형 셀 업체 중에서 판매량 반등이 가장 빠르게 나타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 가지고 주가 반등 같은 경우도 가장 빠르게 그리고 더 강하게 나타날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티씨씨 스틸입니다. 국내 유일한 니켈 도금 강판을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어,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쪽으로 납품이 들어가고 있고요. 현재 지금 테슬라가 밀고 있는 이 차세대 배터리 같은 경우는 기존 원통형 배터리 대비해가지고 에너지 밀도를 굉장히 크게 올린 고출력 제품입니다. 고출력이다라고 하는 거는 배터리 내부의 열이라고 하던가 이런 이제 어, 전력에 대한 과부하 발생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니켈 도금 강판을 어, 적용을 해야 되는 게 필수적입니다. 어, 이게 이제 녹는 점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이천삼십 년까지 이차전지 니게, 니켈 도금강판 시장 열 배 이상으로 성장이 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향후 이제 티씨씨스틸 같은 경우는 테슬라와의 직거래 가능성 같은 경우도 높겠죠. 어, 현재 이제 매출, 이 니켈 도금 강판의 매출이 수천억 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동사에 아직 시작도 안 했다. 그리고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해당 상품의 해당 제품에 지금 이제 수익 전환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매출이 굉장히 크게 늘어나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종목까지 체크를 해봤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제약바이오 총정리 자료집, 어, 여러분들에게 주기적으로 이런 주식 자료집 나눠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집에서 이미 이제 상한가 이상 급등 나온 종목 더럿 나타나고 있는데 아직 안 올라간 종목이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빅파마들 투자 트렌드부터 관련된 국내 핵심 수혜 종목들 전부 다 정리드렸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핸드폰 안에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있습니다. 카톡 같은 어플 설치할 때 다들 들어가 보셨을 거예요. 여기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설치하는 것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이용을 하는 것도 전부 다 무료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투자 관점을 제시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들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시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실시간으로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설치하시기 바라겠고요. 설치하시고 이용하실 때 무료 아이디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이거 가입하실 때 핸드폰 번호 같은 거 개인정보 일절 사용 안 하셔도 되니까 과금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설치하시고 이제 어플리케이션 들어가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아래쪽에 이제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게시판 있죠. 이거 이제 누르시고요. 그럼 이제 위쪽에 이런 식으로 별표 치고 제약바이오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고 이제 들어가시고요. 그럼 아래쪽에 좀만 내려보시면은 첨부 파일 있어요. 첨부 파일. 이거 이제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이게 피디에프 파일이다 보니까 간혹가다 이제 핸드폰으로 받으시는 분 같은 경우는 열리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런 분들은 이제 똑같이 구글 플레이 들어가서 피디에프 뷰어 검색하셔서 설치를 하시면은 보이실 거니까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급등 추천주 게시판에서 당일 급등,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 당장 이번 주 이제 월요일 찍어 드렸었던 뭐 대봉 엘에스 같은 경우 여러분들에게 이제 올려드리고 하루 만에 상한가 추가 급등까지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는 장시작 삼십 분 전에 단타 관심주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자료집 아침에 올려드리게 되는데, 장시작 전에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간략하게 올려드리고요. 당일 이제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셔야 되는 단타 종목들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면 여러분들이 한 백만 원 정도에서 이백만 원 정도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하셔서 하루에 이제 단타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벌어가 본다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매일 아침 재밌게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매일 아침 증권투데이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테마 차트 분석에서는 핵심 자료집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에서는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